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금 가르쳐드릴 동작은 사이드 플랭크라고 하는 동작입니다. 사이드 플랭크는 여러분들의 척추 안정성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고 외복사근과 내복사근 단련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니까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, 자, 옆으로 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. 옆으로 누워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네, 다리를 위치해 주시고 처음에 시작할 때는 다리를 살짝 교차해 가지고 만들어 주시고 다리를 살짝 구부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 동작에서 내가 어깨는 지금 팔이 바닥이랑 수직인 상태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엉덩이를 내가 무릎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쭉 들어 올리신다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준비, 시작. 쭉, 그렇죠. 내리고 다시 한 번만 더 쭉 내리고. 이 운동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하나는 방금 했었던 것처럼 위아래로 반복하면서 쭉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이 있고, 그리고 한번 올려보세요. 쭉 정지. 이렇게 정지해서 버텨주시는 동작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동작 다 같이 한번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 동작에서 내려주시고, 중요한 점은 어깨가 너무 멀리 가거나 아니면 가까이 있으면요, 위로 쭉 어깨를 이용해서 지지를 하실 때 어깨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어깨는 위팔이 바닥이랑 수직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 골반 쭉 올려주실 때는 밑에 있는 내 옆구리에 힘이 제대로 들어와 주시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내려주시고, 그리고 위로 올려주실 때 무릎이 너무 아프신 분들은 무릎을 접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무릎을 바닥에 댄 상태에서 진행하셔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하면 훨씬 편하죠? 좋습니다. 이렇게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내려주시고, 호흡은 어떻게 진행할까요?
호흡은 올라오실 때 후 내뱉고 다시 내려오실 때 들이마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러면 지금 배워봤던 이 사이드 플랭크라는 동작 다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, 노리케어!